한국교통연구원. 코로나십구로 인한 국제여객 운송수요 팔십삼 퍼센트 감소. 교통, 물류 분야의 피해가 심각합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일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코로나십구의 팬데믹을 선언했습니다. 무서운 전파력으로 세계 각국으로 퍼져가는 코로나십구. 전 세계적으로 사회, 경제 분야에 끼치는 피해가 막대한 요즘, 대한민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감염병의 확산으로 교통, 물류 분야, 특히 항공 부문의 피해는 매우 심각한 상황인데요. 코로나십구가 항공교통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통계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항공교통 실적 분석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전년 동기 대비 항공교통 여객 실적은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일 분기 국내 여객은 오십육 점 팔 퍼센트가, 국제 여객은 구십일 점 오 퍼센트가 감소해 국내 국제 여객 수요의 팔십이 점 칠 퍼센트가 감소한 상황입니다. 다음 이천이십 년 일 분기 항공교통 실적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여객 실적은 천칠백팔십육만 이천육백구십삼 명으로 이천이십 년 삼월 기준 이월 대비 육십팔 점 삼 퍼센트가 하락, 이천이십 년 일 분기 동기 대비 사십일 점 오 퍼센트가 감소했고 이천이십 년 삼월 전년 동기 대비 팔십이 점 칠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 수 증가에 따른 여객 패턴 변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코로나 확진자 발생 이후 국제선의 여객 인원은 일일 약 이십육만 명에서 만 명으로 하락했고 국내선의 여객 인원은 일일 약 구만 명에서 사만 명으로 하락했습니다. 미주 및 유럽선의 여객 인원은 삼월 초 코로나 확진자 증가와 함께 급격하게 하락했습니다. 미주 국가는 일평균 만 육천 명에서 삼천 명으로, 유럽 국가는 일평균 만 육천 명에서 천이백 명으로 하락했습니다. 아시아, 일본, 중국은 일월 말부터 여객 인원이 급격하게 감소하기 시작해 아시아 국가는 일평균 십일만 팔천 명에서 삼천백 명으로, 일본은 일평균 사만 명에서 오백 명으로, 중국은 일평균 오만 명에서 백 명으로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처럼 코로나십구는 전 세계로 확대되어 사회 경제적으로 막대한 피해를 몰고 왔습니다.
특히 항공 부문의 경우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의 교통수요가 급격히 감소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코로나십구가 잦아들 때까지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이며 피해 개선을 위한 항공산업 구제 정책 지원이 절실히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항공부문 여객 수요의 변화 등의 자세한 통계는 한국교통연구원 공식 홈페이지와 항공공항정책 Trend and Insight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